하나님이 자기를 세상에 나타내 보이시려고 이 세상에 매개체를 하나 준비했는데 그게 한 백성을 선택한 거예요. 세계 중앙에 거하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음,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은 하나님이 특별히 다스립니다. 음?
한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불러내셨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역사 무대에 세워집니다.
성경은 비씨 천오백 년부터 에이디 백 년까지 기록됐는데 그 이전의 역사를 기록했고 그 이후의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그 중심에 이스라엘이 있어요.
왜 세우셨을까? 첫째는 성경을 기록해 주려고 이스라엘 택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예수님이 오시는 통로가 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선택이 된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전 세계 사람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증인으로 이스라엘 선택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언약을 하는 거예요. 시내산에서 언약을 하는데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으리라.
이스라엘 민족은 예, 좋습니다 하고 계약이 맺어집니다.
성경에 최고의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죽였습니다. 누가 예수를 죽였는가? 놀랍게도 이스라엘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죽였어요. 그리고 저주를 받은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그리스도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죄로 서기 칠천부터 전 세계 쫓아내서 천구백여 년간 전 세계 가는 곳마다 죽임당하고, 응? 세계 역사상에 그 이스라엘 민족, 유태인이라고도 하는 그 민족만큼 비참한 역사를 가진 민족 없습니다.
유대인은 소리쳤습니다. 예수 죽여라. 그 피를 우리에게 돌려라. 우리가 다 못 받으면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역사가 입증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망하더라도 성경대로 망해요. 그리고 형벌받는 기간이 끝나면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또 정확히 회복되는데 완전히 극과 극인데 성경대로만 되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성경대로 망하고 성경대로 회복되고, 이게 성경대로 되는 걸 보고 충격을 받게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성민 이스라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하면 이런 저주를 받았는데 이방인인 마른 나무에 해당하는 이방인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 뭘 보여주시는 겁니까? 그리스도를 배척하는 죄와 그 심판이, 형벌이 얼마나 중하다는 것을 이스라엘 그리스도를 배척한 유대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응?
성경은 이스라엘을 중심한 세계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에게 하나님을 생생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배우면 인생 문제를 풀 수 있게 돼 있는 겁니다.